구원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 육십육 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특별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 스스로를 나타내시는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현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어렴풋이 알 수는 있어도 이 성경 육십육 권이 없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고 우리를 위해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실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아침에도 성경 육십육 권, 성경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구약 이십칠 권, 신약 아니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삼구 이십칠. 그래서 육십, 아, 삼구 맞습니까? 이십칠, 예, 삼구 이십칠. 아, 오늘 아침에 <laughs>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예, 육십육 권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주요 역사로 하여서 기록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의 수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긴 했어도 어떻게 표현을 하자면 구약 삼십구 권은, 삼십구 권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에 대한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 세대가 경험한 하나님, 그것이 기억으로 남아있다면 그 다음 세대에게 전해지고 그 다음 세대가 기억하는, 전해들은 그 기억이 자신들의 세대에서 또 다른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 기억이 자꾸 확장된 역사의 기록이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사람들의 역사는 그렇게 화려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노예들이었어요. 초강대국 이집트의 노예들이었습니다. 힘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건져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을 약속해 주시고 그 땅으로 인도해 내셔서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 나라다운 민족의 정체성을 세워주신 것이죠. 그런데 그 나라에서도 그렇게 쉽지 않은 인생들을 살았습니다. 이방 민족들과 투닥거리면서 그곳에서 생존해야만 했고요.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 이유 때문에 때로는 책망도 받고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약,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긴 했지만 그곳에서 정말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남부러워할 만한 그러한 나라의 정체성으로 산 숫자, 횟수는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다윗이라는 왕을 세워주셔서 이스라엘이라는 통일 국가를 이루게 하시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시기도 했지만 이스라엘 전체 역사에서 보면 그것은 아주 작은 역사의 토막에 불과합니다. 그 외에는 지속적으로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이스라엘의 그 우리 이스라엘 믿는 유대교 교리 중에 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을까? 특별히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 거기 보면 고난당하는 양, 어린 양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도 자기들의 나라로 대입해서 믿기 때문입니다. 메시아를 여전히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그러면서 고난당하는 존재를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고난당할 것이라고 상상을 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민족의 정체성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두 해가 아닌 고난의 역사가 몇백 년, 몇천 년에 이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유대인의 역사 그리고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제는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것을 가르치고 그 기억해내는 일들에 대한 고백을 시키는 것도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국가에서, 가정에서, 부모가 교회에서 강제적으로 시킨다고 그 고백이 내 고백이 되지 않는 이상 참된 고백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남은 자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을 지키고 신실한 남은 자들이 참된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 고통 가운데도 고난 가운데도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 민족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을 했더랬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시편 사십사 편은 그와 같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개인들에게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는 그런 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구 절부터 읽었는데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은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유대민족들, 히브리 민족들을 어떻게 구원하셨고 지켜주셨는지에 대한 기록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 보시면은요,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라는 고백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노예들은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갈 수가 없는 존재들이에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바다를 갈 수, 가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지혜가 출중해도 출중해도 밤에 그렇게 추운 광야의 사막 속에서 불기둥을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뙤약볕과 같은 사람이 며칠 견딜 수조차 없는 그런 사막의 낮을 견딜 수가 없어요. 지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시시때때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을 자랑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구 절부터 우리가 읽었듯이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은요, 그들의 역사에서 보면 자꾸 고난을 당합니다. 주변 민족들에 의해서 무시를 당합니다.
조롱을 당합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는 영으로 존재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그 위대한 하나님의 기적들을 경험한 것을 증거하고 증언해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우리가 믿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의 고난을 보면서 고통당함을 보면서 오히려 하나님이 없다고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잊어버리신 것과 같은 느낌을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어떤 시를, 이런 고백을 이 시에 담아서 불렀죠. 십이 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시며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셨는데 오늘 우리의 현실의 삶을 보니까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하고 비웃고, 그러니까 마치 우리를 구속하셨는데 사오셨는데 다시 그냥 버리신 느낌마저 듭니다. 그런데 우리를 그렇게 버리셔서 하나님이 얻으신 게 아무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라는 고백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주변 강대국들의 눈치를 보다가 역사가, 나라가 망한 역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옛날에는 초강대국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이집트의 눈치를 보며 살다가 이제는 이스라엘 나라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을 때는 가나안 족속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어느 정도 다윗을 통해서 나라가 세워졌을 때 이제 신흥 강대국들의 도전을 받게 되죠. 아시리아, 바벨론, 나중에는 그리스, 헬라 제국, 나중에는 로마 제국에 이르기까지. 그래서 로마 제국 우리 칠십 년에는 아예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사라지게 되는 그런 종지부를 찍게 되는 역사가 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면 구 절부터 십육 절에 이르는 이 고백이 처절하게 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시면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가 있다고 그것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런 민족의 어떤 정서를 제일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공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 왜 그럴까요? 왜 한민족은 한에 서려 있는 민족이다. 그렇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고통, 고, 고난, 힘든 일들을 얼마나 많이 겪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요새 한류의 열풍, 열풍에도 영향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한 많은 사람들은 노래를 잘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그것을 분출해내야 되지 않습니까? 한 많은 사람들은 춤도 잘 춰요. 그렇게 안 하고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도요, 누군가 무언가 어떤 것을 통해서 자신의 그 분노와 억울함과 아픔을, 고통을 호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들은 알고 있습니다. 확장된 기억 속에 하나님이 중심이시고 하나님이 바다를 가르시고 모든 인간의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거기 보시면 이들이 이런 신앙을 고백하는 겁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전히 믿기 때문에 신실한 그 믿음을 마음에 담아서 하나님을 잊지 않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승냥이 늑대 나를 살해하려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우리를 다, 우리에게 닥쳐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언약을 잊지 않겠다라는 남은 자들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로 넘어오시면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주님만 바라봅니다. 이십삼 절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이십육 절도 함께 읽습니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숱한 고난과 고통을 당할수록 시편 사십사 편을 지어서 주님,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 삶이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밖에 없습니다. 고통 당하고 내 건강의 어려움이 지금 지속된 지 십 년, 이십 년 언제 끝날지 못할지라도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여 주무시지 마시고 일어나서 내 삶을 굽어 살피시고 나의 어려움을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오늘 현실의 삶 가운데 어떠한 고통이 있고 어떠한 수치가 있고 어떠한 억울함이 있으십니까? 어디 가서 노래로, 어디 가서 도박으로, 어디 가서 춤으로, 어디 가서 술로 그런 마음을 달랠 필요가 없어요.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님밖에 없습니다. 깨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고백으로 안 살아왔겠습니까? 믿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런 고백으로 살아온 지가 몇 년인데요. 근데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나 우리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앞이 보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에 가보시면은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대적할 세력도 없고 그것 때문에 넘어질 일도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져 있는 사람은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고 비난한다 하여도 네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왜 네 삶에 그런 건강의 어려움이 있는지, 재정의 어려움이 있는지, 관계, 가족들 간의 어려움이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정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부터 삼십칠 절은 이런 기록이, 이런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아까 어디서 들었던 구절이죠. 읽고 들었던 구절이죠. 시편 사십사 편 이십이 절 말씀을 사도 바울께서 인용하시면서 이 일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는데 이 일이 바라보는 데서만 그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성취되었으므로 과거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모든 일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앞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모든 일이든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삶의 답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조차도 어려운 일을 당해보세요. 아까 제가 건강으로 예를 들었는데 지속적인 뭐 신경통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질병, 만성 질환을 겪, 겪으신 분들은 마음이 위축되어 갑니다. 내가 주님 앞에 이것 때문에 몇 번이나 기도했는데도 안 되는 것 같은, 그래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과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 놓지 않으셨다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팔 절, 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했을 때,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미처 깨닫지 못했을 때 자기 하나뿐이 없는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사실이 우리가 마음이 아무리 위축된 상황 가운데서도 그 사실은 어디 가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놓지 않고 계시다라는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 삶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저 종교적으로 시편 사십사 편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성전에서 국가적으로 왕이 지어서 다 부르게 했다고, 종교적으로 예배에 와서 새벽 기도회 하고 특별 새벽 기도회 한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구나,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나 때문에 나를 위해서 보내주셨구나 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문제, 상황, 어떤 환경도 넉넉히 이겨낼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허락하셨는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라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좀 제가 실수하고 숫자도 실수하고 그랬지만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laughs> 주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지구촌의 생명 주고 제자 삼아 선교하는 사명을 이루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정말 비참하고 비천한 지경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역사를 통해서 스스로 고백했듯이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답이 보이지 않는 이와 같은 현실 속에 우리가 주님만 바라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하나뿐인 없는 아들을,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를 위해 죽이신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하나님, 이 모든 일, 우리가 당한 모든 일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며 오늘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 가운데 관계적으로, 일적으로 우리가 풀어야 되고 또 헤쳐나가야 되는 일들이 있지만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지만 모든 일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를, 이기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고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시겠습니다.